뱀파는 호시탐탐 통수놀이고. 제국 스타트하면은 진격로 정하는 것도 되게 애매해요. 오른쪽 가면은 뱀파랑 싸워야 되고, 뱀파랑 싸워서 이겨도 바로 카오스 막아야 되니까 오른쪽은 전체적으로 좀 너무 전투가 많고, 그렇다고 브레토니아 쪽으로 가자니 여기는 다 말박이 국가라 기병에 그냥 쓸리죠. <clears throat> 기병에 쓸려 쓸려.
You seek the lady's favor.
My reputation precedes.
드디어 다음 턴에 모집이 되고, 음, 이거 잡으려고 그랬더니 도망가네? 잡아버릴까? 그리고 다음 턴에 연방도 돼요. 드워프랑 저랑 사이 별로 안 좋아요. <laughs> 내가 제국 통수를 쳐가지고 드워프가 나 싫어해. 싫어하는데 어쩔 수 없이 카오스 때문에 지금 휴전 들어왔어요. 어쩔 수 없이 휴전했어. 카오스 막느라. 카오스 사라지면은 우리한테 선전포고할 거는 뻔해. 아마 일 순위가 우엘일걸요? 카오스 사라지면?
Guardian! Honor before glory.
아니요, 아직.
By the light of the lady.
어차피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라.
The lady calls.
Welcome to fair Bretonnia.
연방 안 되네. 겸사겸사 오크놈들 다 죽여야 되겠다.
Highborn.
통골은 터졌고.
Valiant lord.
그때 봐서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겠죠?
Let the supplicant come forward.
너 언제 구 등급까지 올라왔냐? 언제 이렇게 많이 올라왔지? <clears throat> 미쳐? 그러게. 제거 망하는 각이었는데? 많이 살아났네? 정착지 세 개뿐이 없었는데? 우리 땅에 새 들어 사는 애들 일단 다 죽여야죠. 도망가네? 와, 저 천빙만 봐봐. 야, 대박이다 이거.
Blessings of the lady be upon you. Greetings.
팔 등급?
The nation calls.
얘가 scaling을 여기서 확실히 견제해주겠네.
This is my land. I shall prevail. The lady and my right.
이거 얘네 우리한테 오지도 못하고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오늘 뭐 첫 전투니까 직접 하고 접근 못할 것 같은데?
Fail trebuchet! Battle ready!
As you say! Awaiting order! Yes!
What?
Glory away! Yes, to glory! Grey Knight!
Knights of the Realm!
Ready for battle!
King Louis!
Heroes of Bretonnia!
Alliance will! We move! Put it!
Foul creatures! They spoil our lakes, our groves,
브레토니아 하고 있으면은 꼭 미디벌 토탈 하는 것 같아. 달리죠. 사거리가 아직 안 나오나 보네. 오케이, 쏘기 시작하고. 한 방에 절반. 동요.
Fail trebuchet! We smash it! Field trebuchet!
어쩌부렁. 어우, 적장군 죽고요.
We are ready! The lions will! Knights! For Britannia! It shall be done! Grey Knights! Trample them!
역시나 압살이네. 더러운 오크들 전부 다 정리하고 알트도르프 탈환하러 갑시다.
I run.
I am the blood of Shield.
아, 그러게.
The Lady
제 모드 궁금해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네.
King Louen Leoncoeur.
아, 제가 특예대에 올려드릴게요.
Clever.
넘나 오래 걸리고 귀찮아서 안 올리고 있었는데 한번 올려드릴게요.
The Lion. I am with you. I approve. I take my leave.
Artillery 피해, 기병부대 무기이력, 무기이력, 무기이력. 야, 역시 기병 faction이야. 역시나 기병 faction이지. 활력감, 야, 이것도 좋아. 역시나 기병 faction이고. 기사도 이미 벌써 다 찍어놨고. 어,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농민의 의무 하면은 얘네 피해가 올라가죠. 여기 정리하고 그 길을 이렇게 내려와서 알트도르프 탈환하죠. 아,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Welcome. How fares the Emperor?
불같이? 안해. 안해, 안해. 돌아가. 안해, 돌아가. 브레토니아가 농민이, 그러니까 사실상 군대가 만약에 우리가 백만 명이 있어요. 우리가 만약 백만 명이 있으면, 내가 브레토니아를 한 그냥 느낌으로 말씀드리면 그 백만 명 중에 한 만 명이 기사야. 한 만 명이 기사면 구십구만 명이 한 농민의 느낌이 들던데? <laughs> 한 만 명이 기사면 한 구십구만 명이 농민이지 않나? 이게 농민을 안 쓸 수가 없어요, 팩션이. 기사가 정말 전장에 꽂히긴 한데 너무나도 비싸. 너무나도 비싸. 성능도 좋고 다 좋은데 너무 비싸.
You seek the lady's favor. Glory awaits.
그거 스킬을 두 번 클릭하시면은 overcasting이 돼요. 그러면 이제 범위형으로 들어가요.
Lady of the Asrai.
어, 네, 안녕하세요. 지금 연방한 거 하나밖에 없어요. 바스통, 바스통이었나? 그것만 아마 연방했을 거야.
응? 헐. 어이구야. 이거 화면이 잘리네. 선물, 선물해 주셨네? 아, 우라이버님 게임 선물 고맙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림월드 비슷한 건가? 어, 게임 선물 감사해요. 일단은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늘 방송 끝나고.
Do you know who I am?
어, 도망갔다.
Luan Leoncoeur.
알트도르프 달려가야 되겠네.
I go forth.
응? 저 게임 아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On to victory!
재밌어? 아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네. 와. 어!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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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이게 뭔 일- 야, 우리 정찰, 정찰, 정찰.
Paladin of Bretonnia.
너 빠져도 되냐? 야, 잠깐만, 이게 뭔 일이냐? 야,
To glory.
이 무슨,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지? 잠깐만, 이거 뭔 일이야? 엘프 세력순이 밀려났네?
Ready to serve.
여기에만 해도 지금 군단이 세 개나 있는데? 여기도 있고?
Lady of Athel Loren.
여기도 있죠? 어, 야, 이게 뭔 일이야? 저기 한번 정찰 가봐야 되겠다. 야, 그래요. 그들이 오고 계시죠. 카오스. 아, 설마 진짜 그린 스킨인가? 일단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